자연수의 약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12를 예를 들어보죠. 12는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고요. 약수는, 얘 약수는 1, 2, 3, 4, 6, 12 해서 6개가 됩니다. 얘를 이제 공식을 유도할 건데요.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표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가로에는 2의 제곱의 약수들을 적을 거예요. 1, 2, 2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세로에는 3의 약수를 적을 거예요. 그러면 1과 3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곱하면 1과 1은 1이고요. 1과 2는 2고요. 얘는 4고요. 얘는 3이고요. 얘는 6이고요. 얘는 12. 어떤가요? 12의 약수가 나왔죠. 6가지. 그러면 이 개수는 2의 제곱에서 2 더하기 1에서 3이 된 거고요. 얘는 이제 3의 지수가 1이니까 1 더하기 1에서 2가 나왔죠. 그래서 6이 된 건데, 약수의 개수는 소인수분해 했을 때 예를 들어서 AP 곱하기 B의 Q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된다면 약수의 개수는 P 플러스 1 더하기 1을 하고 또 Q 플러스 1을 해서 곱한 게 약수의 개수가 되고요. 이제 소인수분해에서 3개가 됐다면 AP승 곱하기 B의 Q승 곱하기 C의 R승이라면 마찬가지로 지수에 더하기 1을 해서 곱해주면 약수의 개수가 됩니다.